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호세아 2장 14절부터 23절입니다. 구약성경 1258쪽입니다. 호세아 2장 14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이로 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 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주셨던 복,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를 바알이 주는 것으로, 아세라가 주는 것으로, 우상들이 주는 것으로, 세상이 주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복이라는 거죠. 내 힘과 내 노력, 분명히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노력하셔야 되죠. 힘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고 힘쓰고 노력하지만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오늘 14절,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다 빼앗아 가셨다라는 거죠. 황폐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황폐해진 곳에서 하나님께서 타이르고 위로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뭘 해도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아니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에게 꾸짖고 책망하시고 때로는 회초리를 드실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런 깨달음을 주실 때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가야 되는 거죠. 끝까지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존귀와 영광을 받으셔야 될 뿐입니다. 어떻게 받으십니까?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그런데 우리가 불순종하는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더 강한 표현을 쓴다면 하나님한테 한번 끝까지 해보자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꺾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맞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고 그 말씀이 옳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옳다면 여러분들의 길을 가야 되겠죠. 그런데 누가 옳습니까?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이르고 위로하시겠다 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겠다 하십니다. 아골 골짜기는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치게 되죠. 그때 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감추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은요, 마치 번제를 드리듯이 모든 것을 태워 없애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내 것을 챙긴 거죠. 그로 인하여 어떻게 됩니까? 아간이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그 골짜기, 심판의 골짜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이 서야 될 그 심판의 골짜기를 이제는 소망의 문으로 삼아 주시겠다 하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지 않습니까? 성을 돌아서 성을 무너뜨린다? 성을 돌아서 그 성을 점령할 수 있다? 그건 상식 밖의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니 어린아이같이 순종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순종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승리였지 않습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고 계신 것 순종입니다. 다시 순종의 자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 다시 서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 생각이 많아지게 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니 세상의 방법이 먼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방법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 그 자리를 오늘 다시 우리가 올라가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죠. 그 회복의 날에, 순종의 날에 다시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게 하시는 거죠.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제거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제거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제거해야 됩니다. 제거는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흔적조차 없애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만 남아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만 우리에게 남아 있어야 되죠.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하나님께서요, 그들을 위하여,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들짐승이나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을 불러놓고, 야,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너희들 이렇게 해라 하시는 건 아니죠. 명령을 내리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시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병충해 이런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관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게 하시고 보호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모든 전쟁도 사라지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겠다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평안함의 축복이 있는 것이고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건데요. 19절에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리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하나님께서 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하고 같이 하고 싶어 하실까라는 거죠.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간혹 우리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뭔가를 이렇게 베풀듯이 우리가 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한번 하나님 앞에 주일에 가서 예배 드려줘야지. 내가 뭐 한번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해 드려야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오셨고 하나님 먼저 우리를 부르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죠. 그래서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는 것 깨달음이지 않습니까? 그때 모든 것이 새롭게 보여지게 되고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어떤 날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되는 그날이지 않습니까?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 시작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하늘이 움직이고, 하늘이 움직일 때 땅이 움직이고, 땅이 움직일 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늘의 열쇠가 열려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늘의 문이 열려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땅의 문이 열려지려면 하늘의 문이 열려져야 됩니다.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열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져야 됩니다. 23절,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그 땅에 다시 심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에 심어서 긍휼히 여기시고 복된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역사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주님은 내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 오늘 이 새벽 함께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이 성전으로 또 각자의 기도의 자리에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지켜가야 될 이 믿음의 자리, 순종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어 주셔야 됨을 고백합니다.
주여.
하나님이 응답하셔야 됨을 고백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깨어 부르짖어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영적으로 잠들었던 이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순종과 세상의 길에서 방황하던 이들이 다시 순종의 자리에, 다시 예배자의 자리에, 다시 헌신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